칠월 이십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매매핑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미국과 이유의 무역협상, 연준의 금리 결정, 그리고 고용지표와 주요 기술주의 실적 발표까지 겹친 슈퍼 위크입니다. 한 주 시장을 흔들 변수들이 몰려있는 만큼 오늘은 글로벌 증시 흐름과 국내 시장 상황, 그리고 이번 주 핵심 전략까지 차근차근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글로벌 증시 요약입니다. 무역 훈풍과 금리 동결 기대. 먼저 미국 증시 마감부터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 미국 주요 지수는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이백팔 포인트 상승한 구백일 포인트로 마감했고, 에스앤피 오백은 이십오 점 이구 포인트 오른 육천삼백팔십팔 점 육사 포인트로 마감했고, 나스닥은 오십 점 삼육 포인트 오른 이만 천백팔 점 삼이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러셀 이천은 이천이백육십일 점 공칠 포인트로 영 점 사공 퍼센트 오르면서 마감을 했죠. 시장 전반의 상승 배경은 두 가지 요인으로 크게 작용했습니다. 첫 번째, 이번 주 열리는 FOMC 회의에 금리 동결이 확실시 된다는 점입니다. 나아가 구월에는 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시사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이 어떤 힌트를 줄지 시장이 주목하고 있죠. 두 번째는 무역 협상입니다. 미국과 이유가 관세 협상 시한을 닷새 앞두고 전격적으로 타결했습니다. 자동차, 반도체, 의약품 등 기존 삼십 퍼센트였던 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낮추는 데 합의했고, 특히 전략 품목인 반도체 장비와 항공기 부품 등에 대해서는 상호 무관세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유는 그 대가로 향후 삼 년간 미국 에너지를 칠천오백억 달러치를 구매하고 육천억 달러 규모의 추가 투자도 약속했습니다. 여기에 미국산 군사장비 구매까지 언급되면서 미국 에너지와 방산 관련 종목들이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미국 채권 환율 상품 시장 동향도 살펴보겠습니다. 채권 금리는 이 년물 삼 점 구이 퍼센트, 십 년물은 사 점 삼팔 퍼센트, 삼십 년물은 사 점 구이 퍼센트 마감됐고, 십 년물과 이 년물 금리차가 사십육 점 사육 베이시스 포인트로 소폭 축소됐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구십칠 점 육사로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했고, 유로 달러는 일 점 일칠육육으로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달러엔 환율은 백사십칠 점 육사로 소폭 올라 달러 강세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상품 시장에서는 더블유티아이가 육십오 점 일육 달러로 일 점 삼이 퍼센트 하락했고, 브렌트유는 육십팔 점 사사 달러로 일 점 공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금은 삼천삼백구십이 달러로 일 점 일삼 퍼센트 하락, 은은 삼십팔 점 삼칠 달러로 이 점 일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구리, 옥수수, 밀, 대두 등 주요 곡물과 금속 가격도 모두 하락하면서 전반적으로 수요 둔화 우려가 반영되는 흐름이었습니다. 국내 증시 흐름도 살펴봐야겠죠? 한미 통상협상이 촉박한 시한 속에 관망 장세였습니다. 다음은 국내 시장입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오 점 육공 포인트 오른 삼천백구십육 점 공오 포인트로 마감하며 강보합권을 형성했고요. 코스닥은 이 점 구사 포인트 하락한 팔백육 점 구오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시장은 한미 통상 협상의 촉각을 곤두세우는 모습이었고 방향성 없는 관망 장세 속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순매수가 지수를 방어했습니다. 반면 개인은 차익 실현 중심의 매도로 돌아서면서 사천육백이십삼억 원 규모의 순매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디스플레이 패널이 무려 팔 점 이이 퍼센트 급등했고 조선은 삼 점 육 퍼센트, 양방향 미디어와 서비스, 항공물류, 아이티 서비스 등이 상승세를 주도했습니다. 반면 종이와 목재 삼 점 구칠 퍼센트 하락하며 가장 부진을 보였고 건강관리 서비스, 생물공학, 포장재, 호텔 레저 업종은 동반 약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케이비금융이 일 점 삼칠 퍼센트, 두산에너빌리티가 영 점 칠육 퍼센트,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했고 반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 점 공이 퍼센트 하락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일 점 삼공 퍼센트 하락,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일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하며 대형주는 엇갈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육 선으로 마감하며 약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과 개인이 순매수했지만 기관이 천사백사십이억 원을 매도하면서 지수가 눌렸습니다. 시총 상위에서는 파마리서치가 삼 점 육삼 퍼센트, 알테오젠이 삼 점 일사 퍼센트, 리가켐바이오가 이 점 사일 퍼센트 하락했고 반면 에코프로는 사 점 이일 퍼센트, 에코프로비엠은 이 점 삼이 퍼센트, 삼천당제약은 이 점 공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전장 대비, 원달러 환율은 전장 대비 점 칠 원 상승하면서 천삼백칠십칠 점 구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한미 통상협상에 대한 경계감과 외국인 수급 변화로 인해 환율의 변동성도 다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전략 핵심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무역협상과 FOMC의 이중 변수. 이번 주 시장에서 가장 변수였던 팔월 일일 미 이유 관세 협상 시한인데 이거는 타결됐고, 그리고 FOMC 금리 발표죠. 이번 회의에서 금리 동결은 기성사실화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상황이고 파월 의장 발언에 따라 구월 인하 기대감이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무역 이슈 측면에서는 한국도 미국과의 협상에 매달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 플러스 이 회담은 취소됐지만 산업부와 미국 상무부의 고위급 실무 협상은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협상이 어떻게 마무리되느냐에 따라 조선, 에너지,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강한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수급 측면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기조가 이어지고 있고 지수는 일정 수준 지지를 받는 흐름이 예상됩니다. 재료가 명확히 정리되기 전까지는 방향성 없는 흐름 속에서 개별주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주목해야 할 종목과 섹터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SK하이닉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두산, 에이치디 현대미포조선, 삼성 에스디아이, 케이비금융, 카카오페이, 미투온, 휴니드, 한화시스템, 유미코아, OCI홀딩스, 제주은행, 현대공업, 오리온, 에스케이넥스리스, 대화제약, 펩트론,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이브이 첨단 소재 등이 있으며 정책, 무역, 실적 모멘텀에 따라 다양한 방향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수급과 무역 협상 훈풍이라는 재료가 단기적으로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반드시 변동성 관리, 장 초반에는 수급이 몰리는 종목 위주로 단기 매매, 수익 전략은 FOMC 회의 이후 방향성 확인 후 진입, 이 전략이 이번 주 헤쳐나가는 핵심이라고 볼 것이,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매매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